삼십이 절에서 삼십구 절 같이 봉독합니다. 전날에 너희가 빛을 받은 후에 고난의 큰 싸움을 견디어낸 것을 생각하라. 혹은 비방과 환난으로서 사람에게 구경거리가 되고 혹은 이런 형편에 있는 자들과 사귀는 자가 되었으니 너희가 갇힌 자를 동정하고 너희 소유를 빼앗기는 것도 기쁘게 당한 것은 더 낫고 영구한 소유가 있는 줄 앎이라. 그러므로 너희 담대함을 버리지 말라. 이것이 이 큰 상을 얻게 하느니라. 너희에게 인내가 필요함은 너희가 하나님의 뜻을 행한 후에 약속하신 것을 받기 위함이라. 잠시 잠깐 후면 오실 이가 오시리니 지체하지 아니하시리라. 나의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또한 뒤로 물러가면 내 마음이 그를 기뻐하지 아니하리라 하셨느니라. 우리는 뒤로 물러가 멸망할 자가 아니요 오직 영혼을 구원함에 이르는 믿음을 가진 자니라. 아멘. 할렐루야. 이렇게 어, 귀한 또 명절이 돼서 또 이렇게 동해 어, 방문하시고 또 뿐만 아니라 이렇게 어, 교회에 또 같이 예배를 드리게 됨을 너무 감사드리고 서로 서로 좀 이렇게 좀 인사를 했으면 좋겠습니다. 반갑습니다. 이렇게 좀 인사를 하시죠. 네, 반갑습니다. 네. 네. 어떻게 또 앉으시기를 한 가족 한 가족 이렇게 편가르시듯이 이렇게 앉으셔가지고 누가 누가 예배 더 잘 드리나 제가 이렇게 점수를 좀 매기겠습니다. <laughs> 네. 오늘 말씀의 제목은 긍정을 깨고 복음을 채우라 라는 제목의 말씀을 가지고 함께 나눕니다. 저희가 주일 예배 때 아, 이 계시록 말씀을 가지고 시대 메시지를 나누는 가운데 이렇게 오늘도 이 메시지를 정하게 되는데 여러분들 마음 가운데 기도하시면서 같이 또 말씀 이렇게 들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방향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여러분들 동의하실지 모르겠는데 무엇을 하든지 이 방향은 매우 중요합니다. 어, 운동 경기를 해도 운동선수가 어떤 목표를 정해놓고 연습하잖아요. 훈련하고 어떤 일을 하든지 간에 어떤 뭐 큰 프로젝트를 한다 그러면 더할 나위 없죠. 방향이 어떤 방향이냐, 이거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그거를 처음에 계획할 때부터 이미 이 그림이 다 그려지고요. 그 방향이 정확하고 뚜렷하면은 거의 이렇게 된다라고 생각을 하고 가기 때문에 일사천리로 잘 계획된 대로 갈 수 있겠죠. 모든 것을 보면은 방향이 어떠냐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방향을 잃어버리면 아무리 좋게 시작을 했다 할지라도 어, 흐지부지하게 될 가능성이 매우 크죠.
저는 신앙 안에서 이 방향에 대해서 굉장히 많이 나눴는데요. 신앙 안에서 방향은 정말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세상에서의 방향을 잃어버리면 다시 시작하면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이 칠 점 팔 기 아주 이 성공하신 분들 얘기 들어보면 실패를 안 하신 분이 없어요. 그런 분들이 하다가 하다가 또 방향을 잃어버리고 다시 설정하고 계속 계속 이렇게 수정하면서 보완하면서 갑니다. 근데 신앙은 방향 한번 잃어버리면 죽음입니다. 생명 끝나버려요. 그래서 이건 다시 수정할 수가 없어요. 매우 중요합니다. 죽고 사는 문제가 신앙 안에 달려있음을 신뢰하시길 바랍니다. 이것을 잃어버리면 참 너무 어려워요. 그래서 어, 이렇게 세상 말로 권면해가지고 돌아올 수 있는 사람 돌아오지만 이렇게 굉장히 기도도 많이 하고 그다음에 신앙적으로 조언도 하는데도 못 돌아오는 분들이 있어요. 네. 그건 어떻게 할 방법이 없더라고요. 왜냐하면 오래전부터 그 신앙의 방향이 그렇게 맞춰져 있어가지고 아무리 조언을 하고 금식 기도를 해도 안 되더라고요. 힘들어요. 그래서 이 방향은 여러분 우리 자녀분들 계시는데 어른 세대가 부모 세대가 자녀 세대에게 정말 올바른 신앙의 방향을 설정해 주어야 합니다. 이거 잘못되면은 삼십 대, 사십 대 가서 고치려고 안 고쳐져요. 힘들어요. 우리 다 경험해 봤습니다. 저도 이제 앞으로 경험할 거지만 매우 중요합니다. 오늘 말씀은요, 그 방향, 신앙의 방향이 뭐냐는 것입니다. 그 신앙의 방향을 어떻게 맞추냐는 거예요. 그 신앙의 방향이 도대체 뭐냐는 거예요. 정체성. 그에 대해서 이제 함께 시간이 좀 나눴으면 좋겠습니다. 이 복음이라는 방향을 잃어버렸습니다. 기독교가 복음이라는 방향을 잃어버렸어요. 복음 그러면 우리가 많이 듣는 이야기 있지만 교회에서 의외로 잘 못 들어봅니다. 복음은. 왜냐하면 우리의 마음이 세상에 많이 학습되어 있어서 성경 안에 있는 원리들이나 영적인 어떤 이런 내용들을 채우기보다는 세상의 잡다한 논리와 내가 학습받은 걸로 가득 채웠기 때문에 하나님의 이 영적인 원리의 말씀이 들어올 틈이 없어요. 그래서 이것을 어떻게 좀 꿰 맞추려고 하면은 혼합이 되어버려서 이게 하나님이 원하시는 건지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건지 이게 잘 깨달음이 오질 않는 거예요. 어렵습니다. 적용하기도 힘들고. 그런 어떤 신앙인들을 많이 봐요. 그래서 복음의 방향성을 잃어버린 신앙, 매우 안타깝습니다. 한국교회에 여러 가지 많은 소문들이 있고 많은 이 좋지 않은 뉴스들이 있는데 소문들이 많이 있죠.
어떤 목사님이 뭐 이렇게 돈을 어떻게 했다, 건축을 했는데 뭐가 잘못됐다, 그 다음에 이, 이 학력에 대한 어떤 문제들, 여러 가지 안 좋은 이야기들이 계속적으로 올라오고 있어요. 궁극적으로 뭐가 문제입니까? 초대교회의 문제라고 한다면 어떻게 잘 구제하는 일을 하다가 조직적으로 뭐가 잘 포지션이 안 맞아가지고 서로 조금 이렇게 하는 일이 있어도 사도가 뭐 돈을 착복했다든가 뭐 숨겼다든가 뭐 이런 일은 없었어요. 지금 한국교회나 세계교회가 안고 있는 이 문제는 복음의 부재입니다. 복음의 부재. 아예 처음부터 혼합된 혼합주의로 신앙의 뿌리가 박혀져서 그 열매가 나오는 것이 다 변종밖에 나오는 게 없어요. 교회에서 이런 일이, 아, 목사님이 저런 일이, 장로님, 권사님이 이런, 이런 일들, 있을 수 없는 일들이 한국교회에서 막 벌어지고 있습니다. 누구 때문입니까? 무엇 때문입니까? 이 시간에 우리가 이 말씀을 가지고 함께 깊이 예, 자기 자신을 돌아보고 결단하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다 나의 잘못이고 우리 잘못입니다. 우리가 복음을 붙들지 않았고 세상의 잡다한 이론들에 많이 학습되어 있습니다. 그것을 따라갔습니다. 예수님이 하신 말씀이 내 전부가 되지 못했어요. 나에게 가장 도움을 많이 준 어떤 지인의 권면, 그 사람이 신앙이 있건 없건 상관없어요. 그 사람이 얼마나 많은 다른 사람들에게 영향력을 줬는지 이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그래서 나도 그 사람의 말을 듣는 거예요. 성경을 보지 않습니다. 말씀 안에 하나님께서 이런 상황일 때 내 자녀, 내 아들, 딸들이 어떻게 행동했으면 좋겠다, 이런 지침들이 성경에 다 나와 있습니다. 저는 믿고 보거든요. 거기에 놀라운 지혜가 있습니다. 근데 그런 성경의 중요성을 폐기해버렸어요. 지금은 저는 통합 측에서 목사 안수를 받았습니다. 통합 측의 신학은 바르트라고 해서 성경, 기록된 성경 말씀을 하나님의 말씀이라고 믿지 않습니다. 이 말씀이 내 속에 들어올 때 말씀이 된다고 봅니다. 된다고. 이 기록된 말씀이 하나님의 말씀이라고 믿지 않아요. 어떻게 하면 하나님의 말씀을 오해하고 이것이 진리의 말씀이라, 말씀이라고 가르치지 않는 것. 이것이 바로 오늘날 신앙인들의 믿음을 약화시키고 혼합시킨 주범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떻게 해서든지 이 복음을 붙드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 이것이 신앙의 가장 중요한 방향이다. 저 여러분들이 이 시간에 이것을 좀 붙들었으면 좋겠습니다. 이 말씀이요, 생명이 있습니다. 믿으십니까? 네. 지금은 말씀이 생명이 있다는 경험들을 많이 안 해봤기 때문에 화석과 같이, 화석은 뭡니까? 흔적은 있지만 생명이 없어요. 그래서 성경을 화석처럼 바라보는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이 구약을 찾아보니까 하나님이 이런저런 일들로 많이 일을 하셨는데 모양은 있는데 그게 내 삶 가운데 능력으로 안 나타나요. 생명이 없는 것입니다. 마치 고대 생물의 화석을 보는 것처럼 성경을 봐요. 그러지 않습니다. 그렇지 않습니다. 성경은 생명입니다. 내가 그것을 믿으면, 하나님이 그렇게 행하셨다는 것을 믿으면 내 삶 가운데 그런 일들이 일어나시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그렇게 만져주시는 거예요. 그건 믿음의 문제입니다. 그래서 오늘날 신앙의 방향이 이 복음의 부재와 믿음의 어떤 이, 이, 이 문제들이요, 굉장히 방향성을 잃어버리고 있어요. 오늘 말씀에 보니까 삼십이 절에 이 히브리서 기자가 아주 담대하게 외치고 있는데, 이 히브리서 기자는 히브리서를 쓸 때만 해도 환난과 핍박과 배도의 역사가 아주 교착 시점을 이룰 때입니다. 그러니까 막 예수 믿는 사람 잡아 죽이죠. 그에 대해서 두려우니까 배도하죠. 그 다음에 여러 가지 타협하죠. 예, 살기 위해서. 죽음을 각오하는 자도 있지만 이 교착 시점에 이걸 씁니다. 그러니까 교회는, 여러분들 교회가 탄압을 받으면 더 믿음이 굳건해지겠습니까? 아니겠습니까? 역사를 보니까 여러분들 환난이 오면 교회 가서 진리를 붙들더라고요. 예. 그런데 소수입니다. 그런 사람들이 소수예요. 다수가 아니었어요. 히브리서를 쓸 때만 해도 마치 그런 어떤 분위기가 연출이 됐습니다. 네, 많은 사람들이 순교하기보다 배도하고 타협했어요. 우리가 교회 역사를 통해서 아는 아, 그 순교하는 사람 그 소수입니다. 그 외에 많은 대다수의 사람들은 다 배교하고 주님을 등졌어요. 그런 교착 시점에 히브리서를 썼습니다. 근데 이 히브리서 기자가 소수의 무리만 주님을 붙들고 대다수의 사람들 다 신앙 팔아먹고 믿음 다 떨어뜨리고 하나님의 말씀 붙들지 않는 그 시점에 뭐라고 히브리서가 이, 이 기자가 외치냐면, 전날에 너희가 빛을 받은 후에 고난의 큰 싸움을 견뎌낸 것을 생각하라 라고 이야기합니다. 굉장한 선포죠. 분위기에 맞지 않는 말을 한 겁니다. 지금 예수 때문에 내 가족이 죽어가고 나도 지금 생명이 언제 오늘 어떻게 될지 모르는 상황 가운데 예수 믿으면 고난받고 핍박당하는데 이 우리의 히브리서 기자는 뭐라고 말합니까? 큰 싸움을 견뎌낸 것을 생각하라고 말하는 거예요. 여러분들 말을 해도요, 내가 어떤 방향을 가지고 내가 분명한 어떤 확신이 있으면 이런 말 당연히 나오죠. 없으면 이런 말 나오지 않습니다. 내가 어떤 사람에게 권면을 해도 내 안에 확신이 없는데 어떤 이런 권면을 하겠어요? 예수님이 자기가 확신이 없는데 제자들을 가르치겠어요? 사도들이 뭐 경험이 없는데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할 수 있겠어요? 그렇지 않죠. 히브리서 기자는 신앙의 분명한 방향성이 무엇인지, 그 끝에 뭐가 있는지를 아는 사람입니다. 그래서 지금 죽어가도 그 사람에게 뭐라고 말하냐면 견디라고 말합니다.
견디라고 말하는 거예요. 견디는 신앙이 없습니다. 싸우게 하지 않습니다. 피 흘리기까지 죄와 싸우는 것이 성도의 의무인데 그렇지 않습니다. 아까 제가 화석화된 신앙 말씀드렸는데 경건의 모양은 있지만 능력을 다 잃어버렸습니다. 능력 어디서 찾습니까? 말씀에서 찾습니다. 할렐루야. 말씀이 우리의 양식이거든요. 이스라엘 백성들 광야에서 하늘의 만나를 내려주셨어요. 그것을 요한복음 육 장에 보니까 예수님이 오병이어 기적을 행하시고 그 만나가 뭔지를 말씀하실 때 생명의 떡 나라고 그랬어요. 주님이 우리를 먹여주실 때 말씀으로 성도는 살아나는 것입니다. 그 말씀 믿음으로 취할 때 살아나는 거예요. 그걸 폐기해버리는 순간 우리 삶 가운데 능력은 사라집니다. 그래서 한국교회가 이걸 잃어버렸어요. 성경은 시종일관 우리에게 분명한 방향을 제시합니다. 창세기부터 계시록까지 우리 주님 한결같이 딱 두 가지를 통해서 일하셨어요. 그게 뭐냐면 구원과 심판이라는 것입니다. 구원과 심판. 아, 목사님 사랑도 있잖아요. 사랑이 있습니다. 근데 주님께서 하시려는 일들 가운데 가장 중요한 게 구원과 심판이라는 것입니다. 구원하시기 위해 심판하십니다. 심판이 돼야 구원이 됩니다. 이 두 가지의 관계를 잘 정리하시기 바랍니다. 그 가운데 하나님의, 하나님 사랑이시기 때문에, 본체가 사랑이시기 때문에 구원에 초점이 있는 것입니다. 그럼 심판은요? 심판도 주님의 사랑에 초점이 있습니다. 사실. 이 구원과 심판이라는 두 가지의 주제로 우리의 삶을 이끌어 오셨어요. 한 개인의 희노애락의 인생의 삶을 통해서도 그렇고, 한 국가의 흥망성쇠를 통해서도 그렇고, 하나님이 이 구원과 심판이라는 기준을 가지고 계속해서 하나님께서 이 역사를 이끌어 오셨다는 것입니다. 이 두 가지를 가지고 섭리하셨어요. 죄가 들어온 이후에 이 두 가지는 반드시 이루고 성취해야 할 주님의 일입니다. 때문에 예수님께서 오신 이유도 이 죄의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오신 거거든요. 죄의 문제가 해결되면 뭐가 일어납니까? 구원이 일어납니다. 죄의 문제가 해결 못하면 구원이 일어날 수가 없어요. 구원의 조건이 성립이 안 됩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것은 하나님의 사랑의 결단이었죠. 로마서 오 장 팔 절에 나옵니다. 주님이 이 두 가지 일을 가지고 이 땅에 오셔서 그 모든 권한을 나중에 예수님을 통해 어디에다가 위임하셨냐면 교회에게 위임하셨어요. 창세기에서 시작된 하나님의 그 계획이, 원대한 계획이 성경이 쭉쭉쭉 역사적으로 오면서 계시록에 오니까 더 좁혀져서 그것의 위임을 내가 교회에게 했다. 그러면서 일곱 개의 교회 계시록의 이, 삼 장에 보니까 그 사명을 감당 못한 교회 책망을 받아요. 근데 그것을 계속 붙들고 있는 교회는 하나님 칭찬하시고 말씀에 인내하라 마지막까지 당부하십니다. 그리고 또 환난을 주시지만 끝까지 견디라고 말씀하세요.
이것이 우리 신앙의 방향입니다. 여러분들 예수 믿고 편해지려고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예수 믿고 내 삶이 좀 편안해지고 내 마음이 평안해지고, 맞습니다. 우리 주님을 믿으면 우리의 마음 가운데 샬롬이 임합니다. 아멘. 우리 가운데 샬롬이 임해요. 맞습니다. 그렇지만 기본적으로 그리스도인은 하나님을 따라간다고 했을 때는요, 이 세상이 다 죄잖아요. 주님이 제자들에게 말씀하셨어요. 야, 내가 사랑인데 아버지를 사랑하고 나를 사랑하고 내 이웃을 사랑하고 다 사랑을 이루라. 이거 새 계명이다. 그리고 그 다음에 주님 말씀하신 게 뭐냐면 그 사도들이, 그 제자들이 이 세상에서 당해야 될 일들에 대해서 분명히 주님 말씀하셨어요. 야, 세상이 <clears throat> 너희를 미워할 거야. 왜? 내가 세상을 악하다고 말했고 너희들이 나를 따르니까 세상이 나를 미워함으로 너희들 미워할 것이다. 그랬습니다. 이것이 바로 예수님을 따르는 자들의 모습이었어요. 세상이 예수 믿는 자들을 미워한다는 거예요. 왜 그러냐면 예수님을 따르는 무리가 세상이 죄라고 말했기 때문이었습니다. 세상은 죄야, 고발하잖아요. 세상이 잘못됐다는 거예요. 세상이 지금 잘못 돌아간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원치는 방향으로 돌아가고 있다는 것을 지금 말하고 있습니다. 아, 세상 살기 좋아. 세상 멋져. 아름다워가 아니라 세상이 죄로 물들었다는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이것을 분명하게 하지 않으면 이 사람이 정말 하나님의 사람인지 아닌지 알 길이 없다는 거예요. 내가 너를 사랑하는, 아니면 너가 세상이 너를 사랑하는지 내가 너를 사랑하는지 모른다는 거예요. 너의 마음이 어디에 있냐? 세상에 있냐? 나에게 있느냐? 너가 세상을 죄로 규정하면 네 마음 가운데 내가 있는 것이고, 너가 세상을 죄로 규정하지 않으면 너의 마음 가운데 하나님이 없는 것입니다. 아, 요즘에 얼마나 살기 좋습니까? 그런데 세상이 죄라고 잘못됐다고요. 맞습니다. 적어도 주님을 따르는 자들은 주님이 영원한 유일한 소망이 되어야 하고 세상은 심판받아야 할 대상이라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뭐 하냐면 주님이 야 그러니까 빨리 이것을 전하라고 했어요. 이게 주님의 사랑이거든요. 만약에 주님이 세상을 심판하기로 작정했다면 그냥 해버리시면 돼요. 전할 필요가 없습니다. 근데 주님의 사랑이 어떻게 나가냐면 야 빨리 내가 너에게 전하했던 것 같이 너희들이 빨리 세상을 어떻게 해요? 이 복음의 메시지로, 이 복음, 이 복된 소식을 자꾸 전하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심판받을 자가 많은 것이 아니라 구원받을 자가 많도록 하라는 것입니다. 그 일들을 우리에게 맡기신 거예요. 이거 얼마나 큰, 얼마나 큰 책임감입니까? 우리 신앙인의 방향성이 바로 여기에 있는 것입니다. 나 하나 잘 먹고 잘 살고 등 따시고 배부르는 게 우리의 신앙의 목적일 수 없는 것입니다. 돈은 많이 있다가도 없어지고 없다가도 있는 게 돈이에요. 그렇지만 신앙은 오늘 잃어버리면 영원히 잃어버릴 수 있는 것입니다. 기회가 없을 수 있어요. 아주 어렵습니다. 끝까지 이것을 붙들지 않으면 너무나도 힘든 시대를 우리가 살고 있습니다.
기타 여러 종교를 바라보니까 기타 여러 종교는 이런 어떤 분명한 방향하고는 상관이 없어요. 모두 내세 지향적입니다. 이 세상에서 어떻게 잘 살고 어떻게, 어떻게 사느냐에 굉장히 관심이 있죠. 주님은 이것을 뭐라고 했냐면 이방인들처럼 했습니다. 이방인들처럼. 너희들에게 있어야 될 것은 아버지께서 아신다고 했어요. 그거 구하지 말라고 했습니다. 너희들이 구할 것은 하나님의 나라와 의라고 분명히 그 방향성을 정해주셨습니다. 땅에 발을 딛고 살아가지만 적어도 내 백성은 하늘을 바라보는 하늘 시민으로 살라는 것이었어요. 내가 너에게 주는 것을 먹고 살라는 것이었습니다. 내가 너에게 바라는 것을 이루고 살라는 것이었어요. 세상의 뜻은 하나도 없습니다. 하늘의 뜻, 하나님의 뜻만 있는 것이죠. 그것이 전부인 것처럼 사는 게 그리스도입니다. 왜 자꾸 세상에서 기웃거립니까, 우리가? 모양 빠지게. 수준 안 맞게 왜 우리가 세상에서 기웃거립니까? 여기서 찔끔, 저기서 찔끔. 그렇지 않습니다. 세상 종교는 내세지향적이고 기복주의적입니다. 종교예요, 종교. 그럴 수밖에 없는 게 종교는 사람이 만들었고, 그래서 종교는 사람의 생각과 상상력을 뛰어넘지를 못합니다. 그렇지만 우리 하나님은요, 우리를 지으시고 우리를 만드셨잖아요. 그래서 우리를 넘어가시는 거예요. 우리를 뛰어넘으시는 거예요. 우리가 그분 안에 있을 수밖에 없는 이유는 거기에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의 인생을 이끌어 가시잖아요. 우리가 아멘하고 아멘하고 갈 수밖에 없는 이유가 우리를 너무 뛰어넘으시기 때문에 우리가 그분 안에 들어갈 수밖에 없는 것이죠. 그분이 모든 문제 해결책이십니다. 그것이 우리의 방향입니다. 주님, 주님. 그래서 이 죄의 문제, 이 인간의 모든 한계를 다 뛰어넘으셨고 이 인류의 모든 역사를 운행하시고 주관하시는 역사의 주관자 되시는 주님, 그분이 바로 이 죄의 문제를 그분만이 해결하실 수가 있는 것입니다. 다른 여타 종교는 죄의 문제를 건드리지도 않고 심판할 생각도 없습니다. 내세지향적이에요. 종교입니다, 종교. 그런데 언제부턴가 문제는 예수 믿는 신앙이 종교가 되어버렸다는 거예요. 종교 수준으로 떨어졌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서두에 계속 말씀드렸지. 방향을 잃어버렸어요. 하나님의 기준이 모호해졌습니다. 그 이유는 딱 한 가지입니다. 미혹입니다. 미혹. 예수님께서 마지막 때에 분명히 있을 거라고 하셨던 이 미혹의 일들이 지금 사람들의 모든 마음을 다 훔쳐갔습니다. 우리의 마음이 복음에 있지 않게 하고 우리의 마음이 진리 가운데 있지 않게 하고 그 모든 마음을 다 빼앗아가 버렸어요. 훔쳐갔습니다. 네 가지 땅에 떨어진 씨 비유 마태복음 십삼 장에 보니까 첫 번째 땅이 어떤 땅이었죠?
예? 길가였습니다. 길가. 길가에 씨앗이 떨어졌어요. 새가 와서 집어먹어버렸습니다. 그걸 나중에 해석할 때 뭐라 그러냐면 사단이 와서 뿌리를 내지 구원에 이르지 못하도록 빼앗아가 버렸다고 표현했어요. 주님의 해석입니다. 사단이 와서 우리의 마음 가운데 부어놓은, 물론 길가밭처럼 되어 있으니까 그랬겠죠. 옥토밭이었으면 뭐 못 물어봤겠지만 어쨌든 간에 사단이 와서 우리의 모든 말씀을 빼앗아 가버린다는 거예요. 호시탐탐 노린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의 기준이 우리 가운데 심어져서 그 원리대로 살아가야 되는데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 가운데 심어지지를 않는 거예요. 하나님, 내 마음 가운데 주의 말씀을 심어주십시오. 이런 간구가 주님 앞에 올려지지 않습니다. 왜? 다 종교가 되어버렸기 때문에. 종교인. 주님 앞에 나와가지고요, 열심으로 영과 진리로 주님 앞에 나아가기보다는요, 그냥 종교인으로 있는 거예요. 종교인. 불교인, 다른 여타 기독교, 이, 이 종교인들처럼 그렇게 있는 것입니다. 우리 예수님께서 유대 종교주의자들에게 분명히 말씀하셨어요. 화 있을지저. 외식하는 서기관들아. 이 외식, 종교인들이 외식합니다. 그 마음 가운데 경건의 능력이 없거든요. 모양만 있으니까 외식입니다. 죄의 문제가 해결되지 않고 겉으로만 뭔가를 잘, 이거는 영혼의 문제 완전히 해결받을 수 없는 것입니다. 온 마음과 온 영혼이 주님 앞에 드려져야 주님께 구원받는 것이죠. 겉적으로 뭐 이 육체적으로 뭔가 이렇게 했다고 해서 되는 것이 아니거든요. 오늘 말씀의 삼십삼 절에 보니까 혹은 비방과 환난으로서 사람에게 구경거리가 되고 혹은 이런 형편에 있는 자들과 사귀는 자가 되었으니, 우리의 겉모습을 보십시오. 히브리서 기자가 말하는 정말로 주님에 붙어있는 그, 그 사람들의 모습이 보니까 세상으로 보면 흠모할 데가 전혀 없는 사람들이에요. 어떤 사람들과 함께 교제합니까? 사냥꾼 사람들에게 구경거리가 되고 비방과 환난은 많은 사람에게 구경거리가 되고 이런 형편에 있는 자들, 그런 자들하고 사귀는데 사람들이, 세상 사람들이 와서 우리하고 놀아주겠어요? 늘 예수 때문에 비방받고 박해를 받는데 그 사람들과 사귀는데 세상 사람들이 볼 때는 정말로 부질없어 보이는, 우리 그 서울 신촌에서 그 동성애 퍼레이드 할 때 그걸 막아섰던 오백 명의 사람들이 막 울면서 막 기도를 하니까 지나가는 사람이 찌찌찌거리면서 미친놈 그러고 지나가는 거예요. 누구는 울, 울며 불면서 그 거리에 악한 이 음란의 더러운 것들이 지나가지 못하고 울면서 기도하고 오백 명이 막고 있는데 지나가는 어떤 사람이 혀를 차면서 미친 사람들이라고 그러고 가는 거예요.
지금 그 얘기를 하는 겁니다. 예수 엄청나게 믿으면 미친 사람 소리를 들어요. 근데 미친 사람 소리를 들어야 돼요. 이 시대에. 미혹이 워낙 창궐하기 때문에. 대강대강 믿으면 주님이 뭐라 그러셨습니까? 차갑든지 더우든지 하라고 그랬어요. 미지근하면 입에서 토해 내친다고 그랬어요. 갈멜산에서의 어떤 이 상황들을 아시잖아요. 바알이 하나님이면 바알을 섬기든가 여호와 하나님이 여호와를 섬기든가. 그때 백성들은 이기는 편 우리 편 그러고 그러고 있었어요. 우리의 입장이 모호해지면 하나님이 어떤 일도 하시지 않습니다. 적어도 여기 계시는 분들은 주님 편에 꼭 서시기를 바랍니다. 분명한 신앙의 방향성을 가지고 예수 이름 부르고 주님들 어떤 경우에서라도 세상과 타협하지 않고 주님 편에 서겠습니다. 이런 결단이 없이는 우리가 이 시대를 살아갈 수 없습니다. 얼마나 많은 미혹이 창궐하는지요. 이번에 천주교 이 프란치스코 교황의 방한에서 여러 가지 많은 일들을 뿌리고 갔습니다. 그리고 난 다음에 지금 한국교회는 난리가 났습니다. 한국교회를 보십시오. 프란치스코 교황이 뭘 했는가는 별로 예, 우리에게 유익이 없습니다. 교회가 지금 어떻게 되는가를 보십시오. 그가 뿌리고 간 말들 중에 예수를 어떻게 이야기했고 그러면서 교회가 어떤 영적인 파장 가운데 처했는지를 보십시오. 난리가 났습니다. 많은 교인들이 천주교로 넘어가고 프란치스코 교황을 옹호하고 환영하고 웰컴했습니다. 십 년 동안 우리나라의 이 천주교 카톨릭 이걸 뿌리기 위해서 십 년간 노력하신 분들이 계시죠. 엔씨씨케이. 십 년간 기도하면서 그 일들을 했는데 이 열매를 맺었잖아요. 근데 교회는 죽었습니다. 우리가 복음과 진리를 놓치고 있는 사이에 사단이 우리의 마음을 확 뿌려놨습니다. 교황이 그런 얘기를 했다죠. 근본주의자들은 세계 평화를 깬다고. 근본주의자의 말뜻은 성경적으로 근본주의자 그러면 이 성경을 기록된 말씀을 그대로 믿는 사람, 그리고 예수님의 오심을 믿는 사람을 근본주의자라고 말합니다. 그런 사람이 세계 평화를 깬다고 말했어요. 예수님은 다시 오지 않는다. 가나 혼인잔치에서 술만 드시고 취하셔서 헛소리하셨다. 교황청에서 쏟아져 나오는 말들, 기독교를 폄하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폄하하는 그런 말들. 그런데도 우리는 기분이 안 나빠요. 막 기분이 나빠야 되잖아요. 기분이 안 나빠요. 무감각해졌어요. 누가 우리 아버지를 욕하고 어머니를 욕하면 기분이 안 나쁘겠어요? 무감각한 거예요.
삼십사 절에 너희가 갇힌 자를 동정하고 너희 소유를 빼앗기는 것도 기쁘게 당한 것은 더 낫고 영구한 소유가 있는 줄 알미라. 너희들이 나중에 지금 빼앗겨도 나중에 너희들이 하나님의 나라에서 받을 그것, 그것 때문에 이것도 기쁘게 여긴다. 분명한 목표와 방향을 가지고 히브리서 기자가 계속해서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환난과 핍박을 당해도 그건 받는 것이 마땅하고 그 이후에 받을 것을 바라봄으로써 지금 받는 능욕도 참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견디라는 것입니다. 삼십오 절을 우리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그러므로 너희 담대함을 버리지 말라. 이것이 큰 상을 얻게 하느니라. 아멘. 담대함을 버리지 말라고 말씀합니다. 담대함을 버리지 마시길 바랍니다. 너희에게 인내가 필요하면 너희가 하나님의 뜻을 행한 후에 약속하신 것을 받기 위함이라. 그렇습니다. 주님께서 다시 오실 때에 여러분들의 이름을 불러주시고 그 주님과 만남으로 내가 그동안의 마음속으로 그려왔던 그 모든 하나님의 좋은 것들을 받아 누리시는, 그것이 어떠하든지 간에 상관이 없습니다. 다른 것 없어도 주님 얼굴만 보는 것만으로도 우리가 기쁠 것 아니에요? 주님 만나는 것만으로도 주님과 그 귀로만 들었던 주님을 눈으로 보는 순간 욥의 고백처럼 내가 주님을 기대했던 모든 것이 완전히 슬픔이 막 바뀌어가지고 기쁨으로 뒤바뀌면서 내가 정말로 그동안 주님 이것 때문에 살아왔군요 하는 그런 고백과 탄식이 주님 앞에 나올 때 우리가 그것을 기다리면서 나가는 것이, 그것이 바로 신앙의 분명한 방향입니다. 그것을 받기 위해 이 땅에서의 모든 환난과 고난, 신앙 때문에 받는 것을.